안녕하세요, 카자라입니다. 자, 오늘 찍을 영상은 유희왕 듀얼링크스. 자, 오늘도 이제 듀얼링크스에서 새로운 이벤트가 다시 시작이 됐는데요. 어떤 이벤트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면 이제 Society of Light 해가지고 듀얼리스트 연대기 GX 빛의 결사편 해서 나와 있는데요. 이제 빛의 결사편이라고 하면 이제 유희왕 팬분들, 이제 유희왕, 특히 유희왕 GX에서 이제 빛의 결사라고 하면 사이오라는 이제 빛의, 파멸의 빛이었나? 하여튼 약간 그런 쪽에 이제 캐릭터랑 주다이랑 이제 대립해서 싸우게 되는 뭐 그런 스토리인데, 하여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Society of Light 해가지고 게임 방법은 이제 주사위를 던져서 듀얼 아카데미의 세계를 체험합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쭉쭉 내려보면 이제 시리즈 개막 해서 빛의 협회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자, 뭐 듀얼 아카데미를 무대로 한 주다이와 친구들의 듀얼이 지금 시작됩니다. 첫 라운드를 완료하여 더블 히어로 어택 카드를 획득하세요. 뭐 새로운 카드가 이제 지원이 되나 보죠. 그것도 히어로 관련 카드가요. 자, 일단은 듀얼이나 랭킹 듀얼의 주사위 조각을 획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쭉쭉쭉 해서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이제 칸을 이동해서 맵을 이제 이동하는 그런 방식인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영역을 완료하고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요. 1주차 완료로 사만심, 신념황제 우리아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괜찮네요. 신념황제 우리아. 지금 듀얼링크스에 사만신이 지금 다 뿌려졌잖아요. 오벨리스크랑 라의 익신용이랑 그 다음에 오시리스의 천공용, 이렇게 세 개가 이미 뿌려져 있는데, 심염황제 우리아 이제 3환마 중에 하나죠. 신염황제 우리아, 그 다음에 하몬, 하나가 까먹었는데 하여튼 그렇게 세 개 이렇게 됐고, 이제 이벤트를 하면 이제 여기 복권 코인이란 걸 얻을 수 있는데, 그걸로 이제 카드나 보석, 골드 이런 걸 또 획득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쭉쭉쭉 내려와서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들어가 봅시다. 여기 뒤에 있는 여기 듀얼 아카데미 모양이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주사위 맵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 제가 조금 진행해 보긴 했는데, 일단 여기 마크가 있죠? 요거가 지금 켄잔 캐릭터 위에 이렇게 가려져 있어가지고 켄잔이 안 보이는데, 하여튼 여기까지는 한번 진행해 봤고요. 여기 이렇게 책이 있는 거 보면 이제 그거에 대한 스토리가 이렇게 써져 있어요. 여기 밑에 같은 경우는 이제 카이저 대 에드 프로리그의 싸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밑에 거는 그거였거든요. 에드랑 켄잔이 학교로 이제 신입생으로 와가지고 듀얼 아카데미아에 해가지고 첫 번째 듀얼을 주다이랑 에드랑 했다. 근데 에드가 이제 첫 번째 개봉한 8개의 팩으로 겨우 짜서 만든 덱으로 주다이를 엄청나게 곤란하게 만들었다. 그런 내용이었어요. 하여튼 그런 내용이었고, 그래서 보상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지금 제가 여기 딱 몇 칸만 지난 거기 때문에 1라운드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은 1라운드의 보상은 리버스 오브 네오스 카드. 이제 자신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네오스라는 이름이 붙은 융합 몬스터가 파괴되었을 때 이제 자신의 덱에서 엘리멘트 히어로 네오스 한 장을 공격 표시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진 이제 그런 카드 효과입니다. 또한 이제 이 효과로 특수 소환된 엘리멘트 히어로의 네오스의 공격력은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한 1000포인트 올리고 이 턴의 end phase 시에 파괴된다 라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빛의 결사. 이 카드가 그거겠죠? 더블 히어로 어택. 그러니까 1라운드가 1주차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 바퀴가 돌면 1주차, 그 다음에 두 바퀴 돌면 2주차. 그러니까 약간 그거죠. 페르소나나 그런 것처럼 이제 몇 주차 몇 주차 해서 플레이한다 그런 느낌의 그런 것 같은데, 하여튼 1주차를 클리어하면 더블 히어로 어택. 근데 일러스트가 일단은 뒤에 있는 게 마그마 네오스고 앞에 있는 게 샤이닝 플레어 윙맨인데, 일러스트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이 카드 이제 효과를 한번 읽어볼게요. 이 카드명의 카드는 한 턴에 한 장밖에 발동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자신 필드에 엘리멘트 히어로 네오스를 융합 소재로 하는 융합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자신 묘지에 히어로 융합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 소환한다.
그러니까 그 말이겠죠? 뭐 미라클 콘택트를 쓰든 뭐 컨택트 융합을 하든 하여튼 뭐 네오스 퓨전을 쓰든 해가지고 뭐 네오스를 융합 소재로 하는 네오스 관련 카드가 특수 소환이 됐을 때 이 카드를 딱 써주면 뭐 묘지에 있는 뭐 브레이브 네오스라든가 뭐 프레임 윙맨이라든가 샤이닝 프레임 윙맨이라든가 하여튼 묘지에 덤핑된 융합 히어로란 이름의 융합 몬스터 한 장을 그냥 무조건으로 특수 소환하는 거니까 상당히 히어로 관련해서는 괜찮은 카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쓰냐가 이제 관건이겠죠. 자, 1주차 카드는 이 정도고요. 자, 다음으로는 2주차. 2주차는 이제 보석이랑 뭐 이제 부스터랑 방해꾼 만다라. 이거 방해꾼 만다라는 예전에 이제 만조매 이벤트 할 때 한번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오자 만다라 블랙하고 그린하고 옐로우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자, 방해꾼 만다라의 효과. 자, 철라이프를 지불을 하고요. 자신 묘지의 방해꾼 그린, 옐로우, 블랙을 한 장씩 선택해서 발동하고 특수 소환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진 카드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이 카드군들은 조금 <laughs> 모르겠어요. 제가 방해꾼을 덱을 써도 암드 드래곤이 방해꾼 매칭이라는 속공 마법을 써서 암드 드래곤이나 아니면 이제 방해꾼 개조 카드를 써가지고 이제 XYZ를 특수 소환해서 XYZ 이제 드래곤 캐논을 특수 소환하든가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이용을 하는데 방해꾼만 쓰는 거는 많이 안 해봐서 잘 모르겠네요. 자, 다음으로는 3라운드 3주차죠. 3주차는 뭐 보석 이렇게 주고요. 자, 카드는 X 드라고뉴트. 뭐 이거는 다른 데서도 좀 구하기가 생각보다 좀 쉬운 카드라 가지고 이건 그냥 넘길게요. 뭐 굳이 보자면 이제 공격했을 경우에 이제 공격하고 나서 이제 전투가 끝나면 수입 표시가 되는 그런 효과의 카드입니다. 자, 네 번째 4주차에는 이제 레스 오브 네오스. 이 카드도 생각보다 괜찮긴 해요. 이제 자기가 패가 많을 때 필드 위에 네오스가 있고 이제 상대가 필드를 엄청나게 센 몬스터로 전개를 막 해놨다 하면 딱 이 카드로 정리를 해버릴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자, 효과를 보자면 자신 필드, 자신 몬스터 존에, 그러니까 자신 필드 위에죠. 자신 필드 위에 엘리멘트 히어로 네오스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을 할 수 있다. 그 엘리멘트 히어로 네오스를 이제 덱으로 되돌리고 필드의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 그러니까 필드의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는 뜻은 제 필드도 전부 파괴를 한다는 뜻이겠죠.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속공 마법이 아니라서 자신 턴에만 쓸 수 있다는 점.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하죠. 엘리멘탈 히어로 카오스 네오스. 지금 현재 이제 3체 컨택트 융합인데, 제가 알기로는 아직 카오스 네오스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잠시만요. 자, 항상 카드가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 궁금할 때는 여기서 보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 스튜디오 가가지고 이제 카드 목록, 자, 카오스 하면 이제 융합 엑스트라 덱 융합 몬스터죠. 자, 이거를 획득 완료하면, 예, 여기서밖에 얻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오스 네오스를 얻으려면 이 이벤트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카오스 네오스를 이제 얻고 싶으신 분은 무조건 이 이벤트를 깨셔야 됩니다. 카오스 네오스. 전 개인적으로 일단 일러스트도 엄청나게 간지나고 멋지고 효과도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라서, 솔직히 컨택트 융합만으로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긴 한데, 일단은 <laughs> 수집용으로라도 <laughs> 굉장히 가치 있는 카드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쨌든 그렇다 치고, 자, 카오스 네오스 효과는 이제 자신 필드 위에 존재하는 상기 카드들을 덱으로 되돌렸을 때만, 자, 이제 컨택트 융합을 말하는 거죠. 네오스, 블랙팬서, 네오스 패션, 글로모스 해가지고 컨택트 융합이 가능합니다. 자, end phase 시에 융합되고 되돌린다. 이거는 네오스 융합 몬스터, 컨택트 융합을 하는 네오스 몬스터의 대부분이 갖고 있는 효과죠. 다음에 이제 필드 위에 존재하는 모든 앞면 표시 몬스터를 세트한 상태로 한다. 이제 그 다음에 코인 토스를 3회 실행해서 앞면이 나온 횟수에 따라서 이하 처리를 실행한다. 그리고 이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만 자신의 main phase 1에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3회. 그러니까 이제 코인 토스를 던져서 앞면이 3번 나왔을 때 상대 필드 위에 존재하는 모든 몬스터를 파괴한다. 그 다음에 2회 2턴 상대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효과 몬스터는 전부 무효가 된다. 자, 1회 자신 필드 위에 존재하는 모든 몬스터를 주인의 패로 되돌린다. 이거는 딱 카오스 네오스가 <laughs> 소환됐는데 이거 쓰자마자 바로 덱으로 <laughs> 공격도 못해보고 덱으로 돌아갈 수도 있겠네요. 그쵸? 일단은 네, 그렇네요. 일단은 카오스네오스 이번에는 꼭 갖고 말겠습니다. <laughs> 저번에 너무 게으르게 게임을 해서 이벤트 참여도 못했어요. <laughs> 자, 다음 5주차 5라운드. 5라운드는 보상 이렇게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빛의 결사 이제 5라운드 마무리 보상으로 엘리멘트 히어로 그랜드맨이 보상이 됩니다. 자, 일러스트만 봐서는 일단 얼굴은 스파크맨이고, 여기 팔은 페더맨이고, 여기 팔은 뭐야? <laughs> 약간 버스트레이디랑 스파크맨 이것저것 섞인 그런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랜드맨 전사적 융합 효과로 히어로라는 일반 몬스터 두 채로 융합 소환이 가능합니다. 자, 이 카드의 공격력과 수비력은 이 카드의 융합 소재로 한 몬스터의 원래 레벨의 합계 곱하기 300만큼 올립니다. 이 카드가 전투로 상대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발동. 엑스트라 덱에서 엘리멘트 히어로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 소환합니다. 이 효과로 특수 소환한 몬스터는 자신의 레벨 이하의 레벨을 가지는 몬스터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뭔가 약간 그거 같은 느낌인데, 약간 뭘 얘기하고 싶냐면, 이제 상대 이제 하위 몬스터를 처리를 하고 이제 센 몬스터, <laughs> 그러니까 약간 비유를 들자면 푸른 눈의 백룡? 레벨도 높고 공격력도 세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한 다음에 얘를 릴리즈하고 만약에 필드 위에 스카이스크래퍼가 있는 상태에서 샤이닝 플레어 윙맨을 꺼낸다? 근데 묘지에 덤핑된 그 엘리멘트 히어로의 수가 많이 있다? 그러면 엄청나게 재밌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도 한 번씩 해볼 수 있겠죠. 일단은 이것도 여기에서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서 이 이벤트에서 처음 나왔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처음 나온지 어땠는지는 아까 카드 스튜디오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되지만, 제가 아는 한은 이게 여기 이번 이벤트에서 처음 나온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절대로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6주차 하면 이제 완료했다고 이제 업적을 올려주죠. 7, 8, 9라운드는 이렇게 보석을 주는데, 이거는 이제 카드를 교환할 때, 그러니까 팩에서 까는 카드가 아닌 이제 카드 트레이더라는 이제 NPC가 있는데, 여기 이 카드 트레이더라는 NPC가 있는데, 이제 이렇게 카드를 보면 밑에 이제 이렇게 요구하는 보석이라든가 골드 이런 게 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레어 카드는 레어 보석, 그러니까 아까 파란색 보석이죠. 이런 걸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 아래 있는 보석을 소모를 하면서, 여기 아래 있는 골드를 소모를 하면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건데요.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유희왕 이벤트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 아래 보면 이제 그 코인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요? 코인도? 코인 보시면 이제 카드 복권이라 해서 한번 할 수 있는데, 하루에 한 번씩은 이제 무료로 한번 주고요. 그 다음에 아마 이제 다음에 뽑으려면 300개가 이제 10개 거예요. 그래서 자, 카드 스페셜 기프트 나왔고, 진화함 야수 히드래곤, 네, 이런 효과의 카드네요. 자, 보상 목록을 한번 볼게요. 아, 여기서도 나오네요. 그랜드맨. 그렇구나. 그럼 여기서도 열심히 뽑아야겠네요. 자, 그랜드맨, 카오스 네오스, 더블 히어로 어택, 레스 오브 네오스, 리버스 오브 네오스, 엑스 드래곤뉴트, 방해꾼 만다라, 코쿤 리본. 아, 일단 코쿤 리본 3장 있고, 스페셜 기프트, 자, 하이드론 호크, 그 다음에 하이드론 카본 크랩, 히드 드래곤, 코쿤 돌피너, 코쿤 치키, 코쿤 판테일, 그 다음에 코쿤 피니, 그 다음에 코쿤 라바까지, 그리고 마지막 이제 콘택트까지 해서 카드 보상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벤트에서 일단은 네오스 관련, 히어로 관련 이제 지원 카드가 많이 나왔으니까요. 듀얼링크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벤트 꼭 참여하셔서 카드 많이 이벤트 기간 동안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제 다음 영상으로 바로 이제 주사위 한 번씩 굴려보면서 스토리만 한번 쓱 훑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거는 해가지고 이제 스토리를 좀 보기 힘든데, 두 번째부터는 이제 녹화를 해서 거기만 잘라가지고 영상 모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